google 도구들의 공유와 협업을 위한 google 주소록 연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google 주소록 연락처 내보내기 및 불러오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주소록을 시작합니다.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연락처를 내보낼 경우 해당 연락처 옆에 있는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또는 모든 연락처를 내보낼 경우 위쪽 메뉴에서 선택 작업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모두를 선택합니다. 도구 보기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컴퓨터에 백업 파일이 저장됩니다. 다음은 주소록 복원을 위해 가져오기를 선택합니다. 파일 선택을 클릭해 백업된 파일을 가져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 디지털 전환 교육을 위한 google 연수 자료입니다. 여기를 클릭 또는 QR코드를 스캔하세요.